예수님이 이 요한복음 4장에서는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땅은 유대인들이 안 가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을 굉장히 멸시하고 천시했어요. 너희들은 우리 혈통, 아브라함의 혈통이 아니라 중간에 혼혈이 되고 피가 섞였어. 그래서 너희들은 더럽혀진 민족이야. 이러면서 본래는 뿌리가 같지만은 동족이지만은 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천시하고 멸시했습니다. 너희들하고는 상종을 안 한다, 우리는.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마을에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의 사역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사람을 가려서 만나지 않아요. 가난하든지 병들었든지 그 사람이 부족하든지 어떻든지 가려서 만나지 않아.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마리아 마을에 그냥 들어가신 거예요. 근데 사마리아 거기 갔다가 한 여자를 만나는데요. 우물가가 있습니다. 그때 시간이 12시였어요. 낮 12시. 그래서 우물가에 딱 앉아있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음식 구하러 갔고 이제 예수님과 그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우물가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목마르시니까 여자에게 여자여, 나에게 물을 좀 달라고 그렇게 청했습니다. 근데 이 여자가 물을 막 깃고 있다가 유대인 남자가 물 달라고 하니까 되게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낯선 사람이기도 하지만은 유대인은 사마리아 사람 사람 취급을 안 하거든요. 상대를 안 하거든. 근데 유대인 남자가 물을 달라고 하니까는 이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가 얘기를 합니다. 아니, 당신은 유대인인데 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가 하나님의 선물과 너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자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달라고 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보겠습니다. 자, 10절, 4장 10절 말씀 성경 찾으셨죠? 예, 4장 10절 말씀 스크린에는 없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자, 보십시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이 뭔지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여자의 생각은 뭐냐면, 아니 당신은 물을 기를 수 있는 그릇도 없고 지금 이 우물은 깊은데 어떻게 물을 떠가지고 당신이 나에게 물을 줄 수 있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너에게 주는 물은 이 물과 같지 아니하다. 내가 너에게 주는 물은 한 번 마시면 영원하도록 솟아나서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여자가 귀가 솔깃한 겁니다.
왜냐하면 자, 여러분, 물을 우리가 마시는 물은요, 한 번 먹으면은 해갈해요. 갈증을 해소하지만은 조금 지나면은 또 목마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한 번 마시면 영원히 솟아나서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그런 물이다. 그랬더니 여인이 이야기합니다. 자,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4절 말씀. 14절 말씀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15절의 말씀에 보니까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예, 저를 보십시오. 이런 거예요. 나에게 그 물 좀 신기한 그 물, 신비한 물 나에게 좀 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이 네 남편을 데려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16절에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와라. 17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18절 시작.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저를 보십시오. 영원히 목마르지 않다고 하는 그 물 좀 나에게 주십시오 했더니 느닷없이 주님이 너 남편 데려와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여자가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그래 맞다. 내가 말한 것이 참되는데 너는 남편이 지금까지 5명이 있었지만 지금 살고 있는 그 남자도 너의 남편이 아니구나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자가 생각할 때에는 도대체 이분이 어떻게 내 속사정을 다 알지? 나는 이분을 만난 적도 없는데 어떻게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지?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여자가 하는 이야기가 당신은 선지자이시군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서 저 오늘 이 스토리가 좀 길어서 이야기가 좀 긴 것 같은데요. 이 여자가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무엇인지 좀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19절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라. 예, 잘 보십시오.
여자가요, 너 남편 데려와라 이 얘기 했을 때부터 너무나 이제 신비한 거죠. 어떻게 아시지? 지금 살고 있는 남편도 너의 남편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네가 남편 없다고 얘기한 이야기가 맞다. 그러니 이 여자가 아, 당신은 선지자 같습니다 하면서 바로 꺼낸 얘기가 바로 예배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예배 이야기를. 여러분, 지금 이 여자가 예수님을 만났거든요. 예수님을 만나면, 그리고 예수님과 좀 교제를 하고 예수님과 대화를 하니까 이 여자가 자연스럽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예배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긴 거예요. 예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좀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저도 이 설교를 많이 했었고 다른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내용을 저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인가 설정할 때 이런 설정이 많아요. 이 여자는 참 아주 고집스럽고 남편을 5번이나 갈아치우는 여자다. 이 사람은 만족하는 게 없어가지고 5명이나 남편이 있었는데 만족하지 못하고 지금까지도 만족하지 못하는 여자다. 고집스럽다. 그래서 남편을 5명이나 갈아치웠다. 이런 얘기들이 부정적으로 언급하는 게 좀 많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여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근데 이 설정을 좀 잘 하면은요, 좀 우리가 굉장히 또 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봅니다. 이 여자가요, 그래, 해픈 여자나 아니면 독한 여자나 이게 아니라 어쩌면 참 고상하고 지적이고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예수님 시대에 이 시대에도 이 사마리아 땅에도 일부 다처제거든요. 왜 그러냐면 전쟁이 많으니까 남자들이 많이 죽어요. 그 여자가 과부가 돼요. 근데 여자는 과부가 돼서 혼자 살려고 하면은 법적으로 자기를 보호를 못 받아요. 억울한 일을 당해도 호소할 수가 없어. 누구를 통해서 해야 되냐면 남자를 통해서 해야 돼요. 남편을 통해서. 그러니까 혼자 된 과부를 이걸 보호받게 하기 위해서 일부 다처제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남편이 하나고 여자가 아내가 둘, 셋 이렇게 있기도 한 거예요. 근데 어떤 일들이 있냐면 여자 알기를 우습게 하는 거죠.
어차피 여자들은 법적으로 자기를 주장할 수도 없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송사를 통해서 해야 되는데 송사를 받아주지도 않고 여자가 혼자 주장하면 남편의 보호가 필요하니까, 남자의 보호, 이게 필요하니까 여자들은 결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또 근데 여러분, 남자들이 여자 보기를 우습게 한다면 내가 너를 보호해 줄 테니까, 그래, 내가 너를 아내로 맞이해 줄 테니까 너는 나의 보호를 법적으로 받지만은 우리 집에서 일도 좀 많이 해야 되고 노동력도 많이 제공해야 되고, 남편이 만약에 못되게 한다면, 부당한 걸 요구를 한다면 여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꾹꾹 참아야지 뭐. 이상한 짓 해도 그냥 꾹 참아야 되고. 왜? 내가 혼자 되었다가는 사람들의 공격받기도 쉽고 내가 내 권리를 뺏길 일도 많고 억울한 일 당할 일도 많고 웬만하면은 참고 살아야지. 저는 어쩌면 이 여자는 이거는 사람의 관계가 아니다. 이거는 진정한 관계가 아니다. 나를 사랑한다고 네가 나와 결혼을 했지만 너는 나에게서 노동력을 착취하고 나에게서 다른 것을 착취하고 나를 사람으로 여기지 않는구나. 이 여자는 어쩌면은 자기의 인간된 권리를 놓치지 않으려고 주장하기도 하고 부당한 거를 따르지 않기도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뭐 쫓겨나는 거지. 그러면은 간편하게 또 이혼증서 써가지고 보내는 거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몰라. 왜 남편이 다섯이 됐는지 몰라. 근데 나쁘게만 생각하지 말고 정말 제대로 된 정신을 갖고 있고 온전한 정신을 갖고 있고 기대가 있었다고 한다면 부당한 것에 대해서, 바르지 못한 관계에 대해서 저항하기도 하고 이건 아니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당신은 나를 진정으로 대해줄 수는 없습니까? 라고 요구를 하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똑똑한 사람은 싫잖아. 부인이 어디 당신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자가 뭐 당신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내가 이혼증서 써줄 테니까 나가라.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이 여자는 항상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항상 목말랐어요. 뭐가 목말랐냐면 세상에는 진정한 사랑이 없는 건가? 정말 이 세상은 아름다운 관계가 없는 건가? 사람을 사람답게 대접할 수는 없는 건가? 이 세상에 진짜 사랑은 없나? 그렇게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기대가 다 무너졌어요. 어차피 다 욕심대로 하는 거지. 이 세상의 종교인들도 믿을 수 없고 입으로는 좋은 이야기를 하고 사랑을 이야기하지만은 그러나 결국 자기의 욕심이고 자기중심적이다. 다 세상은 믿을 것이 하나도 없다. 정치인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종교인도 믿을 수 없고 이웃도 믿을 수 없고 오히려 사람들은 자기를 낙인 찍어서 남자 5명이나 갈아치운 여자 손가락질하니까 세상에 대한 기대가 다 무너지고. 저를 보십시오. 어쩌면 여러분처럼 저처럼 세상에 믿을 거 없다. 세상에 진리가 어딨냐? 그래, 내가 이 세상에서 정말 진실한 사람이 한 명 있다면 한번 만나보고 싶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얘기하지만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말해주는 사람이 진짜 있다고 한다면 내가 한번 만나보고 싶다. 그러나 나는 세상을 믿을 수가 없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사람 믿을 수 없어. 자, 보세요. 이 여자가 지금 12시에, 낮 12시에 물을 뜨러 왔어요. 우물에 왔어요. 이때는 사람들이 오지 않는 시간이에요. 왜? 뜨거우니까. 낮에 온도가 45도, 48도 올라가요. 이때는 안 와요. 저녁 때 오지. 새벽에 오지. 선선할 때 오지. 근데 이 여자는 12시에 물 뜨러 왔어. 혼자 왔어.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때 오면은 나 공격하는 사람들, 나 험담하는 사람들, 나 무시하는 사람들, 나 판단하는 사람들 없잖아. 그때 온 거예요. 그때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이 대화를 해요. 그래, 남편 데려와라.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너는 남편이 다섯이 있었지만 그들은 너희의 남편이 아니었구나. 진짜 너희의 남편이라고 할 수가 없구나. 너를 이용하는 사람이고 너의 것을 빨아먹는 사람이고 너를 착취하는 사람이었지. 지금 너와 살고 있는 사람, 그 사람도 너희의 남편이 아니구나. 이때 이 여자의 마음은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이 사람 진짜 선지자구나. 이 사람은 다르다. 도대체 이분은 누구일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에 이 여자 안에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하나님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 남아서 예배할 때 어떨 때 하나님이 느껴져요. 예수님이 느껴진다고. 그분이 살아계신 게 느껴지고, 예수와 만나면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아, 예배하고 싶다. 예배하고 싶다. 그래서 갑자기 그런 관심이 생겼어요. 예배에 대한 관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질문한 거예요. 자, 19절의 말씀에, 20절의 말씀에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21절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저를 보십시오. 예배가 자꾸 이제 예수님하고 만나니까 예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배에 대한 질문을 했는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된다고 하고 자기의 동족 조상들은 사마리아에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진짜 예배입니까? 그렇게 질문한 거예요. 이에 대해서 예수님 하시는 말씀 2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24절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예루살렘도 아니다. 사마리아도 아니다. 무슨 얘기냐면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 예루살렘에서 드리는 예배도 온전한 예배가 아니다. 지금 너희들이 드리는 사마리아에서 드리는 예배도 온전한 예배가 아니다. 참된 예배는 무엇이냐? 23절 24절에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다. 너희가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진짜 예배는 어떤 예배냐면 여러분, 첫 번째는 영으로 드리는 예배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령이에요. 성령. 성령님 안에서 드리는 예배가 진짜 예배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드리는 예배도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면 거기에는 말씀이 있지만은 말씀대로 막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말씀도 낭독하고 하는 것이 있지만은 그들의 예배는 어떤 예배냐? 성령, 영이 없는 예배예요.
성령이 안 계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참되려면요, 성령 안에서 드려야 돼요. 여기 성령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예배가 왜 거짓되고 어떤 사람은 예배를 드리는데 다리를 꼬고 앉기도 하고, 제가 이게 참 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도 제일 그냥 마음에 이 사회를 보거나 설교를 하기 위해서 딱 서면은요, 마음에 이게 참 불편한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다리 꼬고 이러고 <laughs> 앉아 계셔요. 어떤 분이. 그러면 막 속상해. 왜 그렇게 하는지 아십니까? 여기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을 안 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어른이 있어도요. 어른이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자연히 손이 모아져요. 이렇게. 어른 계시는데, 여러분 그 할아버지 어른 계시는데 다리 이렇게 꼬고 있는 사람 저 못 봤어요. 왜? 그분 어른이니까. 여기 계시니까. 그분이 안 계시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 내 맘대로 있어요. 그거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그분이 여기 계시면, 어른이 계시면은요, 내가 다리 꼬고 있다가도 풀어서 좀 공손한 태도를 다 취하잖아요. 우리의 예배가 경거망동한 거는 안 믿는 거예요. 성령이 여기 계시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임재하시고 지금 성령님이 내 앞에 계시고 예배를 받으시고 성령 안에서 드리는 예배가 이게 참된 예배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예배, 예루살렘의 예배는 말씀은 있지만은 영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었던 거죠. 두 번째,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했죠. 진리는 무엇이냐면 여러분 말씀입니다. 말씀. 사마리아의 예배는 어땠냐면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드리는 예배는 말씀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모세 오경만 믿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다윗과 예루살렘과 유대인을 부정해야 되기 때문에 다윗을 포함해서 다윗이 포함되어 있는 건 모든 것 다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모세 오경까지만 딱 믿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요것만 딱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잃어버린 거예요. 예언서나 뭐 시편이나 전도서나 이런 거, 역사서 이런 것들을 다 안 믿어요. 그게 없다가 보니까, 말씀이 없다가 보니까 메시아가 오시겠다라고 하는 예언서의 말씀 이런 거 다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없는 건 뭐가 빠져 있냐면 말씀이 빠져 있어요. 말씀이.
말씀이 없으니까 어떤 게 강조가 됐냐면 종교적인 행위가 강조가 돼요. 말씀 없어지면 어떻게 되냐면은 사람들이 어디에 집중하냐면 자기 자신에게 집중해. 퍼포먼스가 막 더 많고 종교적인 퍼포먼스는 막 화려해. 말씀 없어서 열등감이 있다가 보니까 열정적이죠. 예배는 열정적입니다. 얼마나 뜨거운지 몰라요. 혹시 여러분 무당 굿하는 거 보신 적 있습니까? 무당 굿할 때 보면은 무당이 막 돌거든요. 뺑뺑 돌거든요. 뺑글뺑글 돌아요. 정신없이. 이렇게 돌다가 정신이 몽롱해지잖아요. 어지럽잖아요. 그럴 때 신이 임한다고. 막 뺑뺑 돌고 막 방울 같은 거 막 흔들면서 현란하고 그래요. 사마리아 예배가 이런 거예요. 근데 뭐가 없냐면 말씀이 없어요. 진짜 예배는 어떤 예배냐? 말씀과 성령으로, 영으로 드리는 예배가 그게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에는 항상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의 기능이 떨어지면은 교회는 퇴보하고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여러분 우리가 정말 잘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여러분 예배할 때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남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성령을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예배, 이런 예배가 참된 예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사랑교회 성도님은 이 성령과 말씀 두 가지를 붙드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 일하시는 증거가 있어요. 예배하다가 병이 낫기도 하고 예배하다가 자기의 문제가 풀리기도 하고 성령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우리 모든 사랑교회 성도님들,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말씀 믿고 붙들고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